안녕하세요. 좋은생각 황병준입니다. 오늘 드디어 몇 달 기다렸던 자토바이의 최강자가 될 세그웨이 자이버가 도착을 했습니다. 아마 이게 박스가 저 형태로 와서 오토바이처럼 왔어요. 오토바이처럼. 오토바이처럼 와서 아마 얘는 그냥 들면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역시 와, 완전 오토바이다. 자, 이야, 작살이다, 작살. 뭔가 모르게 카울 같은 것도 그대로 있고, 이야, 이건 또 뭐야? 뭔가 많이 달려 있어요. 뭐지? 일단 실내에 안 들어가고 실외에서 실외에서 와, 대박이다, 대박. 거의 오토바이, 오토바이 수준이네, 오토바이 수준. 보시, 보이시면 아무거나 뜯었다가 난리 나니까. 음, 브레이크가 잡, 잡아놨구나. 자, 핸들바 요렇게 요렇게 장착되고. 이야, 진짜 이거 지-, 질러서 대기하시는 분들은 진짜 기대 많이 하고 있는데 기대했던 만큼, 오, 얘 뭐지? 어, 와, 이걸 풀어야지 되는구나. 와, 이 세심함까지 장난 아니네.
오토, 오토바이 포장이네요.
어, 오토바이급 포장이야, 완전히. 와, 들어서 빼가지고 들어가야겠다.
천천히 하세요. 천천히. 앞바퀴 꼈어요.
이야,
스탠드 세우세요.
와우, 이야, 대박이다, 대박. 와, 크랭크 못 움직이게. 와, 와, 대박입니다.
진짜 이거 줬어야 되는 거야?
이거 완전히 자, 오토바이네, 오토바이. 이야, 이 보양 까-, 꼼꼼하게 한 거 봐. 와, 이 진짜 대박이다, 대박.
오토바이, 오토바이를 이제 타서 그런데 한 오백만 원짜리 자, 오토바이 포장한 거랑 똑같네요.
진짜 이건 와,
아, 타이어도 세그웨이 전용이네.
아니, 타이어도, 와, 진짜. 와, 이거 타이어 작살이다.
이쪽으로도 한 겹을 더 돼가지고 펑크 방지 되게끔 해놓고, 어, 그립감도 괜찮겠네.
이야, 기가 막힙니다. 기가 막혀.
내 친구도 이거 봤으면 이거 사야겠는데?
와, 기다렸던 분들은 대박이네요.
요게 들어가는 거야.
네, 딱, 그, 오, 야, 딱히 뭘 할 게 없네. 와, 오,
그래도 엄밀히 따져봐서 곧 미세조정을 얼마큼 해야 되는지, 마감이 어떻게 되는지 찾아보셔야죠.
정확하게 이제 부분 부분 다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언박싱이라고 할 것도 없네. 와, 라이트 기가 막히다. 이야, 자세한 설명은 별도로 별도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기가 막히다 진짜.